그렇게 인간이 좋아진 것인가, 울트라맨. 야, 너희들 소년 히어로야. 오늘은 오랜만에 구매한 소프비들이 도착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봐. 우선 여기 보이는 신 울트라맨의 울트라맨이랑 조피 이렇게 구매했어. 요 울트라맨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구매했었는데 우리 아버지의 체형이 딱 요런 느낌이야. 그래서 아버지 힘내시라고 어, 아버지 사무실에 딱 세워두고 왔어. 그래가지고 내 걸로 하나 더 샀어. 멋있지? 울트라맨. 크, 아, 나도 빨리 신 울트라맨 너무 보고 싶어. 크, 끝까지 지구인을 사랑한 고독한 사나이. 어, 울트라맨. 그리고 조피. 그렇게 인간이 좋아진 것인가, 울트라맨. <laughs> 조피도 되게 잘 나왔어. 눈 약간 비대칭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잘 표현이 됐고. 어우, 조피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이미 이렇게 열어놨지만 이렇게 울트라맨 유에스에이의 스콧, 척, 베스 얘네도 구매했어. 봉지는 내가 영상 끝나고 따로 뜯도록 할게. 스콧, 그 뭐 뒤는 도색 안 돼 있고 암튼. 아, 스콧이랑 척 얘네 둘이 아마존에 재고가 풀리는데 꽤 시간이 오래 걸렸어. 빨리 구매하고 싶었는데. 어. 그리고 울트라맨, 울트라우먼 베스. 아, 베스 너무 섹시한 것 같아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거 뭐라고 하지? 요런 옷을 뭐라고 하더라. 잘 생각이 안 나네. 암튼 요런 디자인 너무 좋아. 약간 수영복 같은. 그리고 어 울트라맨 저스티스. 저스티스랑, 오, 저스티스. 크, 도색도 깔끔하네. 그리고 요거 앱솔루트 티탄. 티탄도 되게 멋있었지. 리부트랑 같이. 그리고 울트라의 왕녀 유리안. 유리안도 깔끔한데 유리안도 나 이 디자인 되게 좋아해. 음. 그리고 요거 울트라맨 다이나 요 이십오 주년 세트. 이렇게 파워 타입, 아, 파워 타입이란다. 스트롱 타입, 플래시 타입, 미라클 타입의 소프비가 들어가 있어. 뒤에 보면 이렇게 또 사진이 이렇게 붙어있네.
작년에 구매했었던 티가 세트랑 동일한 구성이야. 약간 다이나 파워, 아니, 스트롱 타입의 얼굴 도색이 조금 지저분한 게 좀 흠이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울트라맨 레글로스의 요 울트라 액션 피규어도 한번 구매해봤어. 요 내가 이렇게 소장하고 있는 에스에이치에프들이랑 이렇게 같이 세워두려고 구매했어. 아, 요즘 약간 내가 공황이 많이 심해져가지고 약을 먹고 있는데 암튼 아, 빨리 나아지면 좋겠네. 또 영상 음, 빠른 시일 내에 또 올리도록 할게. 모두 피스!